마크라메를 제작할 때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목봉을 어딘가에 걸어두고 고정시켜 주신 다음에 시작하시는 게 가장 수월하고요. 집에서는 음, 벽면에 코코핀이나 압정을 이용해서 고리를 걸어두셔도 좋고요. 행거가 있다면 행거에 걸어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양쪽 끝에 목봉에 매듭을 묶어서 고리를 먼저 걸어두고 준비를 했고요. 매듭을 만들 끈은요, 준비해드린 끈을 여유있게 구십 센티미터에서 약 백 센티미터 정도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그렇게 백 센티미터 되는 줄을 총 열 줄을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그럼 열 줄을 준비해 주신 다음 매듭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만들 매듭은 종달새 머리 매듭이라고 불러요. 이 매듭은 벽걸이처럼 줄을 봉에 고정해야 할 때 가장 널리 이용하는 매듭이고요. 아까 준비하셨던 백 센티미터 줄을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준 다음 이 접힌 부분을 봉 기준줄을 뒤편으로 넘겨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넘기신 다음 나머지 긴 줄을 고리로 빼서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매듭의 완성이에요. 열 줄 모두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다 걸어주시면 되세요. 두 번째로 만들 매듭은 평 매듭이고요. 일반적으로 중앙에 두 개의 기둥줄을 놓고 좌우 양쪽 줄을 이용해서 매듭을 만드실 수 있는데, 총 네 줄로 매듭을 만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쓰이는 매듭으로 대부분 마크라메 문양에 사용되고 있어요. 팔찌를 만들어 보셨다면 이 매듭은 가장 기본적이기 때문에 대부분 쉽게 잘 따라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우선 아까처럼 처음 말씀드렸던 두 개의 기둥줄을 두고 왼쪽에 있는 끈이 기둥줄 위로 이렇게 숫자 사 모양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 반대편에 있는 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기둥 옆에 숫자 사 모양으로 만들어 주셨죠? 만들어진 이 덮어져 있는 끈은요, 중심줄 밑으로 넣어서 처음 만들었던 고리로 끈을 빼주실 거예요. 빼고 나면 양쪽 줄을 같은 간격으로 당겨주시면 되세요. 당길 때 중심줄이 말리지 않도록 빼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매듭이 만들어졌어요. 이번엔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하는데 매듭을 반대로 할 거예요. 이번엔 오른쪽 끈이 중심줄 위로 타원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반대편 끈을 위로 덮어주세요. 거꾸로 된 사 모양을 만들어주신 다음에 이 덮은 끈은 다시 중심줄 밑으로 넣어서 빼주실 거예요. 이렇게 뺀 다음 똑같이 양쪽을 잡고 당겨주세요. 이렇게 한번 하면 평매듭 한 번이 완성되었어요. 이 매듭을 평매듭이라고 불러요. 이번엔 다시 옆으로 옮겨서 매듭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네 개의 끈을 가지고 중심줄 두 줄 있죠? 양쪽 덮고 덮어서 이렇게 첫 줄에 평매듭이 완성되었어요. 두 번째 줄도 처음과 같이 평매듭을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이번엔 맨 앞에 두 줄을 빼놓고 여기 세 번째 줄부터 매듭을 시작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줄도 완성이 되었어요. 계속 같은 방법으로 밑에까지 평매듭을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이번엔 밑에 줄 세 번째 줄을 매듭할 땐 앞에 줄 총 네 줄을 비운 상태에서 매듭을 시작해 주시면 되세요. 여섯 번째 줄까지 비운 다음 네 번째 줄도 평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마지막은 중심줄 네 줄만 이용해서 매듭을 한 번만 더 만들어 주시면 돼요. 계속 반복해서 하는 매듭이니까 쉽게 잘 따라오시고 있겠죠? 이렇게까지 하고 나면 평매듭 완성이에요. 세 번째로 배울 매듭 방법은 감아매기 방법입니다. 사선으로 만들어준다고 해서 사선 감아매기라고 하고요. 이렇게 한쪽 끝에 줄을 중심줄로 삼아서 이 나머지 끈들을 감아서 이 끈으로 내려오는 것까지 해볼 건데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아매고 오른쪽에서 왼쪽 끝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감아서 내려올 거예요. 우선 맨 끝에 있는 줄을 잡고 여기 이제 기둥줄이 될 거예요. 이 줄 뒤에서 앞으로 고리를 만들어서 이 고리 끝으로 끈이 들어갔다가 나와서 감아 매주시면 돼요. 이렇게 매듭이 한 번이고요. 한 번 더 다시 뒤에서 앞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한번 다시 끈이 X자로 잇는다고 생각하고요. 이 X자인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사선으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요 간격과 떨어지는 매듭 모양을 잘 보면서 해주시는 게 매듭이 일정하게 나올 수 있어요. 이제 하고 나면 왼쪽 사선 감아매기 완성. 이번엔 오른쪽 이렇게 감아매기를 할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뒤에서 만들어서 고리를 빼서 해주시고요. 왼쪽도 감아매기 완성입니다. 위에 반복했던 평매듭을 이용해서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평매듭을 만들어 줄 거예요. 아까는 일자로 된 평매듭을 쭉 만들어 줬다면 이번엔 사선으로 평매듭을 만들어 줄게요. 제일 끝에 줄, 요 중심줄은 빼두고요. 두 번째 줄부터 네 줄 이용해서 평매듭을 만들 거예요. 처음엔 아까랑 똑같이 중심줄을 두 줄 잡고 매듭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방법은 똑같은데요. 줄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사선이냐 일자냐 이 매듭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두 줄을 남겨두시고요. 두 줄과 다시 새로 시작하는 두 줄, 요 네 줄 갖고 다시 한번 평매듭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중심줄을 다르게 잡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평매듭 밑에 칸으로 내려오게 되죠. 똑같이 이번엔 중심줄 두 줄 잡고 나머지 두 줄, 이렇게 네 줄로 같은 방법의 평매듭을 또 반복해 주세요. 이렇게 사선으로 평매듭을 만들어 주셨죠? 이번엔 또 같은 방법으로 반대편 오른쪽 첫 번째 끈만 남겨놓고 매듭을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돼요. 평매듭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방향을 어느 쪽 방향으로 시작하시냐에 따라서 매듭 모양이 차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한쪽 처음 오른쪽으로 시작을 하셨다면 계속 오른쪽으로 매듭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왼쪽으로 매듭을 시작하셨다면 같은 방법 왼쪽으로 계속 매듭을 만들어 주셔야 되세요. 네, 이번엔 반대편도 사선으로 평매듭을 완성했어요. 마지막으로 처음 배웠던 요 감아매기 방법을 요 밑에 줄에도 요렇게 요렇게 마지막 처음 남겨주셨던 끈 이용해서 감아매기 매듭까지 완성해 주시면 매듭은 다 끝이 날 거예요. 마지막으로 처음 배웠던 요 감아매기 방법을 요 밑에 줄에도 요렇게 요렇게 마지막 처음 남겨주셨던 끈 이용해서 감아매기 매듭까지 완성해 주시면 매듭은 다 끝이 날 거예요.
양쪽 감아매기 매듭 완성입니다. 매듭이 다 완성되고 난 후에 이제 원하는 길이만큼 남겨주신 후 끝에 끈 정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저는 이 정도 남겨두고 길이를 맞출게요. 내가 이만큼 길이를 맞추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원하시는 길이만큼 끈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서 같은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시는 게 길이를 맞추시기가 편해요. 한 번에 눈대중으로 이렇게 잘라버리면 들쭉날쭉해서 길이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자르셔도 되지만 요 길이만큼, 원하시는 길이만큼 다 맞춰서 잘라주시면 조금 더 정돈된 느낌으로 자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르고 길이가 안 맞는 건 눈대중으로 보고 조금씩 이렇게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세요.
짠! 이렇게 정리를 해서 잘라준 다음 여기까지만 해서 마무리를 지어도 되긴 하는데요. 끝에 부분을 조금 더 태슬 느낌이 나도록 여기를 이렇게 풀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집에 갖고 계신 브러쉬를 이용해서 끝에 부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고 멋있는 디자인을 완성시키실 수 있어요. 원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이걸 짧게 자르셔서 이 끝까지 다 풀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만큼 정도만 태슬 느낌이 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셔도 되세요. 디아이와이의 매력은 직접 만드는 느낌에 따라서 조금씩 다 개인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만의 멋있는 디자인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짠! 완성되었습니다.